자, 삼십사 번 볼게요. Technologists are always on the lookout for quantifiable metrics. 자, technologist는 기술자들인데 기술자들은 are on the lookout for. 자, 요 표현 on the lookout for가 뭔가를 찾고 있는 중인이란 뜻으로 해석을 한 거야. 그래서 기술자들은 항상 뭔가 찾고 있는 중이다. 뭘? 자, quantifiable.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지. quantifiable. 정량화 항상 찾고 있다. 자, 정량화라는 말 뭘까? 뭐든지 양으로 측정할 수 있는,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양을 말하는 거야. 뭐, 음, 단순하게 설명하면, 자, 우리가 보통 뭐 김치를 담근다, 어떤 요리를 한다 할 때, 자, 우리 엄마들한테 물어보면 어, 소금 얼마나 넣어야 되고, 아유, 적당히 넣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정량화하는 게 아닌 거예요. 정량화는 뭐야? 소금 한 스푼. 이렇게 정량화하는 거. 그게 정량화하는 거야. 단순히 말하자면 그래요. 자, 이 번 measurable inputs to a model are their life, lifeblood 했죠? 자, measurable. 자, 측정 가능할 수, 이게 사실은 정량화하는 거랑 같은 말일 수도 있죠. 측정 가능한 input. 자, 입력, 뭔가 투입하는 거지. 여기서 input s, 자, 이거 복수라서 동사도 are를 쓴 거예요. 그러면 어떤 모델에 측정 가능한 입력, 뭔가를 투입하는 것이지. 투입은 자, 그들의 생명줄이다. 어, 정량 측정 가능한 어떤 입력을 했을 때 또 그거에 맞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기술자들한테는 이건 굉장히 생명줄이다. And 그러고 and, 자, 병렬로 연결했지? And like a social scientist. 자, 사회과학자들과 마찬가지. 사회과학자들처럼 a technologist, 기술자는 자, need to identify concrete measures. 자, 뭐 할 필요가 있다? Identify. 자, 식별할 필요가 있다. 이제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식별할 필요가 있다. 뭐를? 구체적인 concrete measures. 구체적인 측정 방법, 측정 기준이겠지? 자, 여기서 or이 동격의 or이야. 그래서 즉으로 해석해 준 거예요. 즉 proxy. 그걸 proxy라고 한다는 거야. 즉 proxy를 식별할 필요가 있다. 자, 뭐를 위해서? 자, 전치사 for 나왔고 보니까 동명사로 또 assessing 했죠. 자, progress는 여기서 진척 상황, 진행 상황이야. 자, 어떤 뭐 실험을 하든 무엇을 하든 진행 상황을 assess, 평가하기 위해서죠. 평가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측정, 측정 방법, 즉 proxy를 식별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사회과학자들도 마찬가지야. 사회과학자들도 막 여기 지금 모의고사에 사회과학 실험 많이 나오는데 심리학이든 뭐든 그런 실험들도 자, 적당히 몇 명을 하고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고 여기 되게 구체적으로 숫자로 증명해 줘야 된다는 얘기를 했잖아. 그거랑 마찬가지로 다 기술은 당연하죠. 그게 컴퓨터에 입력을 하는 거든 어떤 기계를 만드는 거든 이 진척, 진척 사항이 제대로 되는지 평가하기 위해서는 자, 측정 기준, 즉 정량화할 수 있는 숫자, 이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근데 자, 근데 this need for quantifiable proxies. 자, 이렇게 정량화할 수 있는 proxy, 이 측정 기준에 대한 이런 필요가, 자, 필요가 주어예요. 니즈가 주어라서 음, 지울게. 자, 니즈가 주어라서 역시 동사에는 s가 붙었어요. 삼인칭 단수지? 측정 가능한 proxy에 대한 이 필요, 방금 앞에서 말한 필요죠. this 이렇게 연결했어. 이 필요는 뭘 만들어내냐고. produces a bias. 자, bias는 편향이죠. 편견, 편향을 만들어내. 뭐가? 편향이란 건 한쪽으로 기울어진다는 뜻이에요. 어느 쪽으로 기울어지냐? 그리고 toward가 붙었어. 어느 쪽으로 기울어지냐고. 역시 toward도 전치사로 봐서 동명사로 표현해줬죠. 자, 어느 쪽으로 기울어지는 편향을 만들어냈어? 자, 사물을 측정하는데, 자, 어떤 사물? 자, 양, 정량화하기 쉬운 물, 사물들이죠. 쉬운 것들을, 자, 정량하기 쉬운 것들을 측정하는 쪽으로 bias, 편향이 생긴다. 편향을 만들어낸다. 이거죠. 왜? 아, 우린 지금 정량화해야 되는 게 되게 지금 되게 이거 숙제잖아. 그러면 사실은 모든 게 정량에 똑같은 게 아니라 어떤 건 정량하기 상당히 힘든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막 추상적인 거라던가 그런 거 있을 수 있지. 그러면 그런 것들은 정량하기 힘드니까 그쪽은 제쳐놓고 정량하기 쉬운 쪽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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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향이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자, but 자, 여기서. 자, 그러나, 자, 그러나 simple metrics can take us. 자, 정량하기 쉬운 쪽으로 자꾸 편향이 일어났어. 그러나 단순한, 자, simple이야. 여기서 단순한 측정 기준이 우리를 어디로 데리고 갈 수 있어? Take us. 자, take us면 우리를 데리고 갈 수 있다. Further away 하면은 아주 멀리 데려갈 수 있다는 거야. 어디로부터 멀리야? From the important goals. 자, 중요한 목표로부터죠. 자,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목표가 있는데 그걸 도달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정량화하는 쪽 아니면 단순히 측정 기준이 가능한 쪽으로 계속 편향이 일어나다 보면 결국엔 그 목표로부터는 멀어지게 된다는 얘기를 해요. 자, 관계대명사 나왔지? 자, that 생략돼 있고 우리가 진짜 신경 써야 되는 중요한 목표로부터 우리를 그 단순한 측정 기준이 우리를 멀어지게 만든다. 자, 컴마 which 나왔어요. 뭐야? 컴마 which. 계속적 용법이죠. 근데 그것이 이렇게죠. 근데 그것은 may require. 자, 여기서 which가 가리키는 거는 important goals예요. 자, 얘가 가리키는 건 지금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 그러면 사실은 we really care about 이것도 important goal을 바로 수식하는 이건 제한적 용법의 관계대명사고 바로 계속적 용법으로 그 중요한 목표를 다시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중요한 목표는 may require. 자, 뭘 요구할 수도 있어? Complicated metrics. 자, 아까 분명히 심플한 측정 기준을 얘기했는데 근데 사실은 우리가, 주, 우리가 추구하는 중요한 목표는 복잡한 거를 요구할 수도 있어. 이 말이죠. 그리고 그 중요한 목표는 maybe, 자, extremely difficult. 극도로 매우 힘 어려울 수 있어. 또는 perhaps 아마도 불가능할 수 있어. 자, to부정사 형용사 수식이지? 뭐 하는 데는 reduce to any measure. 자, 어떤 측정 방법으로 하나로 줄이기에는 이 말이에요. 자, 여기서 그러니까 그걸로만 줄이기에는, 그럼 단순화하기에는 사실은 그 목표는 거의 불가능하거나 아니면 매우 어려울 수 있어. 왜? 되게 복잡한 metrics를 요구하니까. 그래서 단순한 측정 기준으로 계속 그걸 하다 보면 오히려 목표랑 멀리 떨어져 버릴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오 번 and. 자, when. 자, when. 뭐 할 때? 음, we have imperfect or bad proxies. Bad proxies 하면은 우리가 불완전하고 굉장히 잘못된 어떤 측정 기준 proxy를 가지기, 가질 때 we can easily fall under the illusion. 자, 우리는 빠질 수 있다요. 쉽게 빠질 수 있다. 어디 속으로 들어가? 착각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 말이겠죠? 자, illusion 다음에 동격의 that을 쓴 거야.
어떤 착각? We are solving for a good end. 자, 우리가 어떤 좋은 목적을 위해 지금 우리는 제대로 문제를 해결하고 있어. 이런 착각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없이. 자, without이니까 역시 동명사 나오죠? 실제로, 실제로 어떤 의미 있는 진정한 진전, 진척 상황이 실제로는 없는데도 이거죠. 뭘 향해서? Toward the worthy solution. 가치 있는 해결책에, 대처, 가치 있는 해결책을 향해서 진짜 진척 상황이 일어나는 실제로 그런 거가 실제로 좋게 진전되지 않고 있는데도 우린 좋은 목적을 향해서 지금 문제 풀고 있어 라는 착각에 쉽게 빠질 수 있다. 불완전한 그리고 잘못된 측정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이 말이 되겠죠. 자, 육 번 The problem of proxies. 결국에는 이 proxy의 문제, 이 측정 기준의 문제들이 result in. 자, 이 in에 걸려서 여기 동명사가 일어난 거 substituting이 돼버렸지? 그리고 technologist가 의미상의 주어예요. 자, 의미상의 주어. 이거 이렇게 안 써지냐? 자, 의미상의 주어예요. technologist가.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하냐면 proxy의 문제는 어떤 결과로 이어진다? 자, 주어로 해석해. 기술자들이 자, 빈번하게 자, 대체하는, 무엇을 대체하는? What is, 자, for 뒤부터예요. For, for what is meaningful. 자, 의미 있는 것을, 이제 이게 중요한 거야. 실제 우리가 진짜 해야 되는 중요한 것을 what is measurable. 측정 가능한 것으로 대체해 버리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관계대명사 what이지? 관계대명사 what 써줬어. 것, 것으로 해석해줬어요. 그리고 substitute A for B 이렇게 썼지. 자, 그러면 for 같은 경우에는 이 뒤에 있는 what is meaningful이 원래 거고 what is measurable이 그 자리로 들어가는 대체하는 거고 with라면 바뀌겠죠. With라면 what is 어, 어떻게 될까? Substitute what is meaningful with what is measurable 이 순서가 되겠죠. 그러면 실제 중요하고 측정하기 힘들고 막 어려운 거, 측정하기 힘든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자꾸 우리는 측정하고는 하고 싶은 걸로 막 측정하기 쉬운 걸로 proxy를 만들어서 하니까 실제 진짜 중요하고 의미 있는 것이 측정 가능한 걸로 자꾸 대체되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as the saying goes. 정확히 이 말로 지금 너무 요약을 잘 해줬어. 자, 흔히 말하듯 이런 말이 있다는 얘기야. Not everything. 자, 부분 부정이에요. Not everything that counts. 자, 관계대명사야. 여기서 counts는 일형식 동사 자동사로 중요하다의 뜻이지.
그러면 자, 중요한 모든 것이 다 can be counted. 여기선 삼형식 동사로 세다의 카운트예요. 그래서 다 측정 가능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다 셀 수 있는 건 아니야. 이 말이겠지. 세는 게 측정하는 거지. 그리고 not everything that can be 역시 관계대명사. 자, 여기서는 이게 세다겠죠? 삼형식이니까 이건 수동태가 가능한 거고 중요하다의 카운트는 수동태가 불가능해요. 자, 세어지는, 셀 수 있는 모든 것이 중요한 것도 아니다. 자, 다 그런 건 아니야. 이게 부분 부정이었잖아. Not everything. 자, 이 문장 중요하겠지? 그러면 다시 중요한 게 우리는 보면 중요한 목표를 향했는데 그게 다 측정 가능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야. 정량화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정량화했다고 해서 막 정량화로 밀고 가다 보면 정량화했다고 해서 그게 다 중요한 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정량화한 걸로 자꾸 밀고 가다 보면 우리가 그 중요한 목표에서는 멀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